난 이제 지키고 싶은 것도 지켜야 할 것도 엄청 많으니까 진리든 뭐든 다 줘요. 받아둘게요. 잘 봐요. 진리를 받아들인 이 빛나는 재능. 음...
상태는 어떠니?
이상해요.
다행이구나. 죽을 것 같진 않은 모양이니.
몸속에 몸 하나가 더 있는 기분이에요. 이거 어떻게 안 돼요?
실제로 그러니 어쩔 수 없잖니.
어... 이거 언제까지 이런 건데요?
네가 하기에 달렸겠지?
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요.
음. 일단 말투부터 고치는 게 좋겠구나.
내 말투가 뭐 어때서요?
호문클루스들의 어머니이자 새로운 엔더스로서의 품격을 갖춰야지.
난 내 말투 마음에 드는데. 그러니까 싫어요.
<laughs> 말을 안 듣는 아이구나. 남은 힘은 다른 사람에게 줘야겠네.
또 그렇게 협박할 거예요?
내 힘을 전수받을 사람의 인격을 검사하는 건 당연한 일이지 않겠니?
그러니까 그 힘이라는 거 한 번에 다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당신도 자유로워지고 좋은 거잖아요.
진리를 얕보면 곤란하단다. 아무리 호문클루스라지만 한 번에 다 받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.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않겠니?
으, 몰라. 몸은 이상하고 기분도 이상하고. 아으, 짜증나.
그래서 말투는 안 고칠 거니?
으,
대답해주면 안 될까?
아, 알겠사와요.
응?
이, 이렇게 말하면 되는 것 아닌지요.
응?
뭐, 뭐야. 왜 그러시옵니까? 왜, 왜 웃고 난리야?
<laughs> 아니, 아무것도 아니란다.
웃지 말라고! 웃지 마!
<laughs> 말투는 천천히 고치는 게 좋겠구나. 일단 몸부터 익숙해져야 할 테니 따라오렴.
어디로 가는데요?
몸을 쓸어 갈 거란다. 몸속을 떠도는 이물감은 없어지지 않을 거란다. 익숙해져야 하지.
그래서 사냥을 해라, 이건가요?
할 수 있겠니?
뭐, 잘 보고 있어요. 이 빛나는 재능을.
역시 아직 이른가.
이거 뭐야? 안 멈춰!
기다리렴.
죽을 뻔했네.
내가 너무 성급했구나. 아직 힘을 쓸 단계는 아니었나 봐. 괜찮니?
그, 괜찮아요. 이 정도쯤이야.
미안해.
나한테 사과하지 마요. 내가 받길 원했고 당신은 주길 원했으니까. 뭐, 이걸 보고 윈윈이라고 하던가? 아무튼 그거니까 사과하지 마요.
음.
잘 보고 있어요. 하루라도 빨리 이 힘을 내 걸로 만들 테니까. 그래서 당신한테 남아있는 힘들도 몽땅 가져올 거예요. 난 이제 호문클루스들의 엄마니까. 앤더스니까.
그래. 나도 열심히 도와줄게.
어, 어, 어. 뭐, 먼저 갈게요. 천천히 와요.
그러렴. 하, 난 죄를 짓고 있는 거겠지. 속죄할 길이 없는 죄를.
또 있어요. 빛나라 운딘! 모두 얼려버려! 아, 새하얗게 만들어주지. 몸도 마음도!